서울 지역 성도들은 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성경 세미나라는 이름으로 온라인 구역 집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 행사는 지난 씨엘에프에 참석했던 초청자들을 위한 것으로 두 개 구역이 한 조가 돼 총 백두 개 조가 각각 줌 채팅방을 개설해 구역원들이 접속할 수 있도록 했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했습니다. 행사는 세계 각국 기독교 지도자들의 축사와 간증, 뮤지컬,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특별 찬양, 그리고 박옥수 목사 씨티엔 요한복음 강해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박 목사는 간음 중에 잡힌 여자 이야기를 통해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과 함께 복음을 전했습니다.
작년 대전도 집회 때 초청했던 일반교회 집사님을 초청하게 됐는데요. 어, 그래서 이분에게 초청 문자를 보냈더니 바로 이렇게 줌에 들어오셨는데 어, 그라시아스 합창곡도 들으시고 목사님 말씀도 끝까지 들으시고 하셨습니다. 어, 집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오셨는데 어, 합창단 합창도 너무 좋았고 목사님 말씀도 너무 은혜스럽게 잘 들었다고 감사하다는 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. 그 문자를 받아보고 저도 너무 기쁘고 감사했고요.
이번 줌 집회를 통해 서울 지역 성도들은 새로운 참석자들과 함께 다가오는 부활절 연합 예배를 소망과 기쁨 가운데 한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